벤 시몬스가 커리랑 뛴다고요? 스테판 커리의 마지막 챕터, 그 옆자리에 벤 시몬스가 있다는 소문 믿기시나요? 지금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커리, 버틀러, 그린이라는 빅삼을 중심으로 마지막 우승을 위한 모든 퍼즐을 맞추는 중입니다. 핵심은 벤치 depth, 즉 커리의 체력을 보호해줄 믿을 만한 세컨 라인업 확보죠. 그래서 워리어스가 이번 여름 주목한 이름이 놀랍게도 벤 시몬스와 세스 커리입니다. 시몬스는 한때 드래프트 일 순위, all switch 수비와 빅 맨급 패싱 센스를 가진 플레이메이커. 수비만 놓고 보면 버틀러와 그린, 시몬스의 조합은 진짜 무서울 정도죠. 하지만 문제는 건강입니다. 최근 삼 시즌 출전율이 사십삼 퍼센트대. 기량이 아닌 내구성에서 신뢰를 잃었죠. 그런데 반전은 여기서 나옵니다. 이 모든 걸 감수하면서까지 워리어스는 시몬스를 진지하게 검토 중입니다. 그가 건강하기만 하다면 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 한 명, 스테판 커리의 친동생 세스 커리. 삼 점 성공률 사십삼 점 삼 퍼센트라는 엘리트 슈터. 형과 함께 뛸 마지막 기회를 위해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는다면 이건 그 자체로 하나의 스토리입니다. 지금 워리어스는 조용하지만 아주 진지하게 우승을 위한 마지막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과연 시몬스와 세스 커리, 이 두 명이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을까요?